오늘은 2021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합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연말일 때마다. 엊그저께 1월 달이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12월이 됐어요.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나이만큼 세월이 빨리 지나간다 라고 말하는데, 저도 젊은 사람이지만 그래도 그전보단 더 빨리 가는 것 같기도 해요. 세월이 좀 빨리 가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해요. 세월이 화살과 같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는데 요즘은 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순간이동했다. 바로 어저께인데 바로 딴 데로 온 것 같고, 이런 세월이 빨리 지나간다는 얘기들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세월이 흐르면서 마지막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다시 옷깃을 여미게 돼요. 왜냐하면 연말이 될 때마다 사람들은 별 의미가 없거든요. 매년 돌아오는 연말이니까 그냥 연말이구나 넘어갈 때가 많은데, 우리에게 연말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연도수가 2021년도에서 2022년도로 바뀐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인생이 피거나 잘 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우리가 연도가 중요하냐면, 연말이 될 때마다 항상 마지막을 생각할 수 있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마지막, 나의 마지막은 어떨까? 나의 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새해를 바라보고 소망을 품는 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해요. 한참 유행했던 말이 웰빙이란 말이 있었어요. 잘 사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그리고 그 다음 유행했던 말이 웰다잉이에요. 잘 죽는 것, 잘 죽고 싶다, 이런 말이 있어요. 조금 순화시키면 웰엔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내 인생을 잘 끝내고 싶다. 다른 말로 또 얘기하면 뭐 해피엔딩, 뭐 유종지미, 한자로 얘기하자면 그런 식으로 내가 인생을 잘 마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모세가 등장을 하는데 모세가 120세에 죽게 됩니다. 120세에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는데, 우리는 모세를 보면서 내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죽는 얘기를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무 생각 없이 살다 보면 나중에 하늘나라 갔을 때 하나님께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모세가 마지막 인생을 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송년주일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면서 나도 이렇게 살면 좋겠다라고 여러분들이 결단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몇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되냐면 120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읽었는데 모세가 살아생전 동안 성경을 5권을 썼어요. 모세 오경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오늘 말씀이 마지막으로 쓴 신명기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장 34장은 모세가 죽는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의문점이 생겨요. 모세가 썼다며 왜 모세가 자기가 죽는 얘기를 어떻게 썼느냐는 거예요. 34장 이야기를.
자, 학자들이 얘기하는 건데 신명기 1장부터 33장까지는 모세가 쓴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34장은 누가 썼느냐? 여호수아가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호수아가 제2의 리더였거든요. 모세가 죽는 모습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쓴 글을 신명기 맨 마지막 장에 붙여넣은 것이다, 편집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모든 신명기는 그래서 모세가 쓴 걸로 우리가 인지하고 있지만 34장만큼은 모세의 죽음을 여호수아가 기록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인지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120세까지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학대 속에, 압제 속에 살고 2살 이하 아이들은 다 죽는 그 와중에 모세는 살았어요. 바로의 궁전에서 그 공주가 자기의 양아들로 삼았기 때문에 궁전에서 40년 동안 살았어요. 왕자로. 그리고 알다시피 쫓겨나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고 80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스라엘을 영도하여 120세까지 가나안 직전까지 왔고 가나안 직전 목전에 두고 세상을 뜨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가나안까지 그들을 이끌고 나가는 장면 다 기억하실 거예요. 모세는 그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삽니다. 그리고 어디서 죽었느냐? 여기서 죽어요. 성경을 볼게요. 민수기 27장 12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바림산에서 죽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 신명기 말씀 어디서 죽었느냐? 느보산에서 죽었다고 써 있어요. 그럼 느보산과 아바림산 뭐가 맞느냐? 둘 다 맞아요. 왜냐하면 아바림산은 뭐냐면 더 커요. 아바림 산맥이야. 산맥. 아바림 산맥에 있는 산이 느보산이에요. 그러니까 아바림 산맥에 있는 느보산 맨 꼭대기 비스가봉, 거기서 모세가 하나님을 맨 마지막으로 만나 뵙고 124세에 죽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의 무덤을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죽었는데 발견하지 못했어. 왜냐? 하나님이 못 발견하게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놋뱀 있죠, 놋뱀. 불뱀이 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물었을 때에 하나님이 놋뱀을 모세를 통하여 딱 달게 했어요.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 다 낫거든. 근데 그 놋뱀이요, 그냥 없어진 게 아니라 그들이 놋뱀을 신으로 섬기고 있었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약에 모세가 죽었는데 모세의 무덤이 있으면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아니죠. 모세를 신으로 섬겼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덤을 아무도 발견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결국 모세는 느보산 비스가봉에서 사망을 했지만 아무도 그 무덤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건 모세가 어떻게 죽었느냐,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마무리를 짓고자 하느냐, 이걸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모세는 어떻게 인생의 피날레를 장식했느냐면 사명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벽하고도 완벽하고도 완벽하게 끝내고 죽었어요.
사명을 다 끝냈어요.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34장 4절 말씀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자, 비스가봉에서 보니까 가나안 땅이 보여. 40년 동안 헤맸던 그 가나안 땅이 보여. 그런데 하나님께서 들어가지 말래. 넌 여기서 죽는다는 거야. 네 사명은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을 때 모세가 죽은 원인을 얘기할 때 두 가지를 얘기해요. 첫 번째는 어떻게 죽었느냐면 하나님께서 므리바에서 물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 구했어요. 백성들이 근데 짜증을 내고 원망을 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야, 반석을 한번 쳐라. 그럼 물이 터질 거야. 반석을 한번 치니까 물이 터졌어요. 그런데 모세가 자꾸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니까 모세도 인간인지라 화가 날 거 아니에요. 화가 나서 반석을 몇 번 쳤어요? 두 번을 쳤어. 하나님은 한 번 치랬거든. 근데 모세는 자기 성질 때문에 두 번을 친 거야. 그러니까 때릴 수도 없으니까 바위를 친 거야. 하나님은 그거를 뭐라고 하면 죄로 봤어요. 왜냐하면 너는 왜 화를 내고 원망해? 그래서 사람들은 그 표면적인 이유는 모세가 원망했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함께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라고 말하지만 진짜 원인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모세가 바위 한번 쳤다고 안 들여보내겠어요? 그게 원인이 아니에요. 뭐가 원인이냐면 하나님이 원래 모세를 선택했을 때의 계획이 뭐냐면 그 가나안 땅까지만이야. 그게 원래 사명이야. 왜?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홍해도 가르고 물도 터뜨리고 쓴물도 단물로 바꾼 사람인데 갑자기 40년 내내 만나가 모세가 기도했을 때 내렸는데 모세가 가나안 땅까지 갔으면 모세가 뭐가 되겠어요? 신이지, 신. 그러니까 하나님은 원래부터 모세는 여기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호수아에게 바턴을 넘겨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명이 모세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죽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기까지만 인도한 거예요. 결국 뭐예요? 모세는 그 사명을 완벽하게 완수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가 늙어서 죽은 게 아니에요. 120세가 많죠, 지금은. 근데 고대 사회에서 120세는 젊은 거예요. 나이가 많은 거 아니에요. 성경 창세기를 보세요. 900세 산 사람도 있어. 이게 젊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데려갔어. 왜냐? 사명이 끝났으니까 너는 더 이상 이 땅에 있을 이유가 없어 하고 데려가신 거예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34장 5절 시작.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 거기서 죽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죽었느냐? 34장 7절 보세요. 7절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눈이 흐리지 아니했대. 눈이. 저는 <laughs> 노안이 와갖고 이게 안 보여요, 글씨가. 그래갖고 안경을 썼다 안경을 벗으면 글씨가 안 보이니까 아예 처음부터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혀갖고. 근데 저도 그런데 우리 권사님들은 어떡하고 있어 지금? 눈이 안 보이잖아요, 거의. 모세는 120세나 먹었는데 눈이 흐리지 않아. 젊은 거예요, 지금. 몸이 쌩쌩해. 그런데 하나님이 데려갔어. 왜? 사명이 끝나서 너 이 땅에 있을 이유가 없어. 더 좋은 곳으로 가자 하고 천국으로 데려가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는 사명을 다 끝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자, 그리고 모세는 그걸 알았어요. 하나님이 갑자기 데려간 게 아니에요. 모세에게 누누이 말했기 때문에 모세는 짐작하고 있었어요. 하나님 나 데려가겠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놔둘 수 없잖아요. 나 말고 또 다른 지도자를 세워주세요. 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세워줍니다. 신명기 34장 9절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여호수아를 세웠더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하듯이 순종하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모세가 이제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천국에 들어갔겠죠. 그 모세를 평가하는 구절이 있어요. 어떻게 평가할까요? 신명기 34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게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그 이후에 일어나지 못했다. 모세보다 위대한 사람은 없었다는 소리예요. 사람 중에. 그 위대한 모세를 하나님이 데려가신 것이다. 더 이상. 그래서 모세를 구약의 대표적 선지자, 대표적인 인물 할 때 누구를 얘기하느냐? 모세라고 얘기를 해요. 자, 사도 요한도 계시로 받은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계시록 14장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뭐라고 말합니까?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 모세는 120세에 죽었어요. 근데 사명을 감당하며 주와 함께 주 안에서 죽은 거야. 그래서 사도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어떻게 죽는가가 중요해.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예배 끝난 뒤에 얼마 되지 않아 돌아가신다면 여러분들 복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주 예수를 믿다가 죽으니까 복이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죽어도 이제는 나는 하늘나라 갈 수 있기 때문에 복이 있는 거다. 모세는 사명을 다 끝냈고 하나님 말씀의 부르심을 입었기 때문에 복이 있는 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은 죽음이 다가오면 두려워해요. 그러나 제가 만났던 수많은 신앙인들은 죽음이 다가올 때 평안한 얼굴로 가셨어. 왜? 우리는 장례식을 할 때 교회에서는 장례식이라고 안 해요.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천국 환송 예배라고 그래요. 천국으로 들어가시는 예배예요. 그분들은 믿음으로 아멘하고 돌아가시더라고. 여러분, 주 안에서 죽는 자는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지막 삶이 끝나는 날까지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끝까지 주를 붙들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 주 안에 죽는 게 복이 되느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로는 내가 죽는 그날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영원한 안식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죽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으로 입성하는 날이야. 그러니까 죽는 게, 주 안에서 죽는 게 복이다라고 요한계시록에는 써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 했던 모든 것들에 대한 상급을 천국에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주님을 위해 열심히 살아야지. 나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해 열심히 살아야지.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죽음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모세처럼 죽은 신앙의 선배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 바울이 있는데요. 바울이 순교하죠. 순교 직전에 마지막 유언으로 남겨요. 그게 디모데 후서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4장 6절부터 8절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바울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 이게 포도주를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붓거든요. 이게 전제라 그래요. 그러니까 내 인생이 다 부어졌다. 어디에? 하나님께. 나는 다 부었다, 하나님께. 그리고 7절에 뭐 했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제 후로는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맡고 있는 사명을 다 감당했다. 나는 다 쏟아부었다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내게 주신 사명을 다 쏟아부으며 살아야 돼. 다 주님을 위하여 그렇게 일말의 아쉬움도 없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과연 그랬느냐 우리가? 스데반도 마찬가지예요. 스데반이 세상을 떠납니다. 일찍 죽었어요. 스데반 집사는. 왜냐? 신약교회 최초의 순교자가 스데반이거든요. 스데반 집사인데 굉장히 젊은 분이에요. 오늘날 많은 분들은 스데반 집사가 살아있었다면 더 많은 일을 했을 텐데 왜 이렇게 빨리 데려갔을까 하나님께서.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요. 왜? 스데반 집사가 죽는 그날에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그 죽음을 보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행복하게 죽을 수 있지? 라고 마음에 감동을 받아요. 그 사울이 나중에 이름을 바꿔. 그게 누군지 아세요? 바울이에요. 스데반의 죽음 때문에 바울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은 스데반이 죽는 거, 그게 사명이었거든. 그러니까 사명을 다 감당하고 스데반이 돌아가신 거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마지막 송년 예배를 드릴 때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2021년도 한 해에 하나님이 주신 크고 작은 사명을 잘 감당했는가? 내가 주님을 위해서 예배를 얼마나 드렸는가? 내가 기도를 얼마나 했지? 내가 복음 전파를 얼마나 했을까? 내가 이웃을 얼마나 사랑했는가? 내가 성경을 사모했나? 내가 주를 위해 뭘 했는가? 되돌아보세요. 만약에 오늘 예배가 끝난 뒤에 하나님 여러분을 불렀을 때에 내가 주님 앞에 당당하게 주여, 내가 바울처럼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붓고 왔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다면 올해 하나님이 내년이라는 시간을 더 주신다면 그때 열심히 하세요. 더 주님을 위해 충성을 다하시고 주님을 위해 경건생활 잘하시고 선하게 착하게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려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게 모세의 사명이라는. 두 번째, 모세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모세는요 아주 거룩하고 아주 성결하고 아주 성화된 모습으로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 세상 살 동안은 하나님을 못 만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어. 여기 앞에 있는 목사도 하나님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을 봤다고 하면 일단 여러분 의심해 봐야 돼요. 하나님을 모세가 봤거든요. 모세가 봤어요. 어떻게 봤는지 아세요? 불타는 가시떨기 나무로 봤어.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 인류 역사에서 한 명도 없어. 모세조차도 가시떨기 나무로 봤는데 누가 하나님을 봐? 본 사람이 없어요. 어떤 사람이 봤다? 이단이요, 대부분. 그러니까 여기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 본 적이 없어요. 우린 못 봤어요. 근데 언제 보는지 아세요? 하늘나라 가면 볼 거야. 하늘나라 가면. 그러니까 우리는 긴장하셔야 돼. 왜? 하늘나라 갔을 때 우리가 더러운 모습으로 가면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이 살아있는 동안에 모세를 닮아 살아야 돼. 고린도전서 13장 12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이 거울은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거울 갖다 놓으면 내 얼굴이 그대로 보이잖아요. 근데 뭐가 희미해? 고대 사회는 거울이 청동이었어요. 청동. 우리가 알고 있는 거울이 아니야. 청동을 막 닦으면 보면 거울이긴 거울인데 희미하게 보이는 거 있죠. 그게 옛날의 거울이야. 이게 옛날 거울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거울로 보면은 사람이 윤곽은 있는데 뭐가 묻어있는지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이 말이 그 말이야. 지금은 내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을 보긴 보고 알긴 알고 믿긴 믿는데 지금은 여러분이나 저나 희미하게 믿는 거예요. 그냥 계시는구나, 역사하시는구나, 이 정도만 알고 있지 얼굴을 몰라. 우리는 알 수도 없어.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그때에는 내가 천국 가는 날에는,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라. 얼굴을 대면하여 볼 것이라 이 말이에요. 지금은 내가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전체로 알 것이다. 주님이 나를 아는 것처럼 나도 온전히 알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결혼식을 앞둔 신부가 있어요. 뭐 저도 결혼한 지가 꽤 됐는데, 저는 2001년도 결혼했거든요. 결혼한 지가 꽤 됐는데 제 사모님이 결혼하기 전에 다이어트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 그땐 참 날씬했어. <laughs> 저도 다이어트를 했고. 결혼식을 앞둔 신랑 신부는 뭐예요? 다이어트를 합니다. 신부는 뭐합니까? 그때까지 잘 안 먹습니다. 왜? 웨딩드레스 이쁘게 입어야 되니까. 그때 뭐예요? 피부 관리합니다. 굉장히 이 핏이 좋아야 되니까. 그리고 결혼식 끝나면 잘 먹습니다. <laughs> 결혼식 전까지는 아주 몸매 관리를 잘하고 피부 관리도 잘해요. 여러분도 그랬잖아요, 솔직히. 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야. 쉽게 말하면 신부야. 언제 결혼식이 있느냐면 천국 가는 날 결혼식이 있어. 그때 신랑 만나는 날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면서 뭐 해야 되겠어요? 갖고 해야지. 다이어트 좀 하면서 피부관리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겠어요? 거룩하고 거룩하고 성결하게 사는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주님을 만나는 날, 주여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고 말하지, 내 맘대로 살다가 죄짓고 살다가 천국 가서 예수 믿으니까 천국은 가. 천국 가는데 주님께서 딱 보는 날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겠어요? 모세는 마지막 날까지 자기를 다 가꾸며 성결하게 거룩하게 산 거 아니겠어요? 성경 보겠습니다. 신명기 34장 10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 후에는 이스라엘이 모세는 여호와께 대면하여. 모세는 어떤 사람이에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다.
모세는 장막에 들어가요. 성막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불이 거기 있어. 연기가. 하나님과 늘 대화하던 사람이 누구냐? 모세야. 얼굴은 모르지만 대화를 늘 했던 사람이 모세야. 늘 대면하던 사람이야. 여러분, 하나님과 늘 대면하며 늘 오랫동안 있으면 얼굴이 변하겠어요? 안 변하겠어요? 인격이 변하겠어요? 안 변하겠어요? 모세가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120세가 됐을 때 모세는 완전히 변화됐어요. 온유한 자로. 부부도 오래 살면 닮어. 먹는 것도 비슷해지고 생각도 비슷해져. 친한 친구들하고 오랫동안 지내보세요. 그 친구 말투를 내가 닮어 어느 순간. 그렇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닮을 수밖에 없어. 옷 입는 것도 비슷하고 가는 것도 비슷하고 다 그래. 하나님과 모세는 죽을 때까지 대면했던 사람이 모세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모세가 주님을 닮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모세가 죽는 날 어떤 평가를 받는지 아십니까? 자, 민수기 12장 3절 말씀 볼게요. 시작. 이 사람 모세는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모세가 어떤 사람이요? 온유한 사람이 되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알다시피 혈기가 왕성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해요? 사람 때려 죽여갖고 도망간 거 아니에요? 모세가 원래. 기억나시죠? 그리고 우물가에 있다가 사람들이 방해하니까 사람들이 오니까 다 때려서 도망가게 했잖아, 모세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므리바에서 성질이 나니까 바위를 두 번 쳤잖아. 그게 모세예요. 근데 모세가 죽을 날 어떻게 됐어요? 그 온유함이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뭐예요? 변한 거야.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다 보니까 변한 거예요. 온유한 사람이 된 거야. 얼마나 온유한 사람인지. 그리고 바울도 보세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진다는 게 뭐냐면 겉사람은 늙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 속사람 날로 새로워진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계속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내 속은 늘 바뀌어지는 거야. 새롭게. 어떻게? 거룩하고 성결하게, 거룩하고 성결하게 계속 바뀌어지는 거야. 그리고 신앙인들은 그래서 이러는 거예요. 신앙인은 나이를 먹으면 세월이 가면 낡아지는 게 아니라 성숙해지고 익어가는 거다, 이런 말이 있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인품이 뛰어나. 그래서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 여러분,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온유한, 거룩하고 성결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힘을 써야 된다. 2021년도에 얼마나 참으셨나요? 2021년도에 얼마나 사랑을 베풀며 살았나요? 얼마나 거룩하게 살았나요? 얼마나 죄를 멀리했나요? 되돌아보세요. 만약에 내가 죄를 멀리하지 아니하고 그 죄 가운데 살았더라면 다시 회개하셔야 돼.
만약 오늘 여러분들이 그 더러운 모습 가운데 있는데 여러분들을 불러가시면 어떡할 거예요? 지금 불러가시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항상 매일매일 거룩하려고 애를 써야 된다. 모세처럼 그렇게 살아가시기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모세는 어떻게 삶을 마무리했느냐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성경 하나 볼까요? 에베소 4장 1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 우리는 범사에 그 예수님까지 살아야 돼. 누구를 닮아야 될까요? 예수님을 닮아야 돼. 울릉도에 선갈퀴라는 식물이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선갈퀴라는 식물이 울릉도에만 자라거든요. 근데 그게 얼마나 신기하냐면 이렇게 마르잖아요. 식물이 말라 죽어요. 마르면 대부분이 향기가 없죠. 근데 이 선갈퀴는 말라도 향기가 있어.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죽어도 향기 나는 식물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선갈퀴 그 식물도 죽어도 향기가 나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떠난 날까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인격의 향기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거죠. 또 성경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34장 8절 말씀이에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자, 모세가 죽었어요. 모세가 죽었더니 백성들이 며칠을 애곡해요? 30일을 애곡해. 근데 모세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관계가 아니야. 원래 어떤 관계냐? 자, 출애굽을 모세가 끌고 나왔는데 갔더니 사막이잖아요. 사막이니까 먹을 것이 없고 물이 없어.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을 들고 왔어요. 돌을 들고 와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어. 네가 우리 끌고 와서 죽이려고 하는구나 하고 모세에게 돌 던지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때마다 모세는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늘 중보했어. 기도했어. 그것이 40년의 세월이야. 그러니까 모세는 늘 용서한 거야. 늘 용서하고 늘 사랑을 베풀고. 그랬더니 세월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깨달아요. 모세와 같은 사람이 없었구나. 모세가 죽은 뒤에 어떻게 해요? 30일 내내 울어. 마지막 끝나는 날 이렇게 30일 내내 울어. 또 성경을 봐요. 스데반이 죽습니다. 사도행전 7장 59절 60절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이 말을 하고 자니라는 게 뭐냐? 이 말을 하고 죽느니라 이 말이에요. 스데반이 돌 맞아 죽었어요. 순교했어. 자, 스데반이 죽었을 때에 그 옆에 보던 사람이 누구냐? 바울이거든요. 사울이 고발해서 스데반이 죽은 거예요. 사울이 잡아다 넣었거든, 스데반을. 근데 스데반이 죽는데 뭐라고 고백했느냐 하면 스데반이 이렇게 말했어요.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를 용서한 거야, 스데반이. 그리고 죽는 거야. 그 목소리를 사도 바울이 들었어.
아니, 죽는 와중에 우리를 용서해? 지가 뭔데? 사울이 충격을 받아요. 그리고 바울에서 복음을 증거하다 바울도 나중에 순교당해요. 저는 바울이 천국 가서 스데반을 만났을 것 같아. 스데반을 만나서 바울이 뭐라고 할까? 되게 민망했을 것 같아. 스데반은 분명히 용서했겠죠. 스데반은요, 내 원수를 다 용서하고 죽은 거야. 용서하고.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자, 사도행전 20장 36절부터 38절 보세요. 시작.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을 말미암아 더 근심하고. 바울이 마지막 선교를 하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죽는다, 죽을 걸 알아. 알길래 바울이 얘기를 해요. 야, 밀레도 항으로 다 와라. 다 왔어요. 장로들도 울고 집사들 왔고 뭐하고 그냥 목 끌어안고 울고 있는 거야. 지금 바울이 다 울고 있는 거야. 여러분, 사람하고 떨어질 때 이렇게 목 끌어안고 우는 경우가 있어요? 별로 없어. 여러분, 스데반이 죽을 때 사람들을 용서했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고 죽었어. 그리고 사람들이 모세를 위해서 30일을 애곡했어. 바울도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다 떠나다 목 끌어안고 다 죽었어. 무슨 말이에요 이게? 원수가 없는 거야. 원수 맺었던 사람들 다 용서하고 죽은 거야 다. 여러분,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살아가다 보면 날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내 원수도 있고 나를 속상해하는 사람 다 있어. 여러분 안에 다 있을 거야. 그런데 그 원수를 내가 품고 이 세상을 떠난다면 하나님께 뭐라고 말할 거야? 하나님은 나를 다 용서해 줬는데 나는 그 원수를 품고 죽는다면 어떻게 생각할 거란 말이야. 오늘 이 시간에 21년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원수를 용서합시다. 용서해. 그 사람들 불쌍한 사람이에요. 용서하고 내 마음 가운데 사랑하지 못한 거 있으면 사랑하고, 내가 그러지 못했으면 2020년도에 주여, 내가 형제들을 사랑하며 자매들을 사랑하며 교인들을 사랑하며 내가 주님을 위해 사명 감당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결단하며 여러분들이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또한 저에게 동일하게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